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월 10일 목요일 예수 영혼의 닻. 생각할 문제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보증하셨는가? 영혼의 닻은 왜 중요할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히브리서 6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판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은 앞에 있는 약속과 맹세입니다. 하나님의 변치 못할 이 두 가지 사실로 인하여 우리는 견고하고 튼튼한 영혼의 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영혼의 닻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약속을 어떻게 보장하셨습니까? 첫 번째는 맹세를 통해 약속을 보장하셨습니다. 맹세라는 말은 주로 자기보다 높은 사람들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보다 더 높은 자가 이 우주에 없으므로 당신 자신을 걸고 맹세하셨습니다. 고로 맹세라고 하나님께서 하신 맹세는 그분의 전 인격을 걸고 하신 이 세상에서 가장 튼튼하고 견고한 약속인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맹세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의 궁극적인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께 반역한 이후 모세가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확답을 받고자 기도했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를 언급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드렸던 간청은 하나님의 맹세는 결코 변경될 수 없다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89편입니다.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다윗의 보좌에 대한 약속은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음이 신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모든 맹세는 단 하나도 틀림없이 명확히 이루어졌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은 이렇게 보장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을 이루시는데, 왜냐하면 그 말씀 자체가 능력이요 권세가 있어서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는 힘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천지가 이루어졌습니다. 말씀 속에 성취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실 것을 그분의 인격을 걸고 맹세하심으로 우리는 보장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심으로 그분의 약속을 보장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앞서가신 분으로 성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성천은 신자들에게 허락된 약속을 확정해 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성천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확실성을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2장 5절 6절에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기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들의 영적인 위치가 육신적으로는 이 땅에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있는 영적인 위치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우리는 그 약속을 믿을 때에 참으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보좌에 앉아있는 그 놀라운 영적 위치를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닻은 왜 중요할까요? 국어사전의 닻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배를 한 곳에 멈춰 있게 하기 위하여 줄에 매어 물 밑바닥으로 깔아앉히는 갈고리가 달린 기구. 갈고리가 흙바닥에 박히어 배가 움직이지 못하게 된다. 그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풍랑이 몰아칠 때에 우리의 영혼의 닻을 예수 그리스도께 깊이 내리게 될 때 예수님이 우리의 신앙을 붙잡으시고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견고한 신앙의 주인공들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 외에 그 무엇이 우리의 영혼의 닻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의 경력입니까? 지식입니까? 이론입니까? 그 모든 것들은 다 모래와 같지만 견고한 반석이신 우리 주님께 우리의 소망의 닻을 내릴 때 우리는 견고해질 것입니다. 교회 주석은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닻은 폭풍 가운데서 배를 붙들어주며 암초 위로 표류하지 않도록 지켜준다. 그러나 때로 닻이 미끄러질 때도 있다. 하지만 소망의 닻은 그렇지 않다. 그리스도께 내려진 닻은 우리를 견고하게 붙잡아 줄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말씀의 성취를 목격한 제자들. 제자들은 그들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시련을 겪었습니다. 인간의 안목으로 볼 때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간 것처럼 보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의기양양하게 성취되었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 능히 그들의 믿음을 꺾어버릴 수 있으며 그들의 불타는 사랑을 꺼버릴 수 있겠습니까? 극심한 슬픔 중에서도 그들은 큰 안위를 얻었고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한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이것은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 때에 풍랑이 몰아쳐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돌아보아 주십시오 할 때에 예수님께서 고요하라 잠잠하라 명령하셨을 때에 그 풍랑이 잠잠해진 경험처럼 어렵고 힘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에 그들의 현실적 형편들도 그렇게 변할 것을 보장해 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아버지 앞에 계신 예수님의 존재는 영혼의 닻이다. 그 닻은 하나님의 보좌에 매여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 이상 어떤 보증이 더 필요하겠는가? 그리스도께 깊이 내린 신앙의 닻은 요동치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사랑의 줄처럼 견고한 줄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의 영혼의 닻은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이 소망을 확실하고 튼튼한 영혼의 닻으로서 갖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이러한 값을 지불하셨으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하늘나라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할 수 있다. 그리스도의 속죄와 중보사업을 신뢰하는 것은 전투하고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몰려오는 유혹 가운데서라도 우리를 요동하지 않도록 확고하게 지켜줄 것이다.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영광스러운 소망을 명상하며 믿음으로써 그것을 붙들자. 우리는 자신의 공로로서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늘을 얻게 된다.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의신, 우리의 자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할 때 그것은 어떤 풍랑과 환난과 시험에서도 우리를 든든히 지켜줄 것입니다. 예수, 우리의 영혼의 닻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확실한 구원의 보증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닻은 결코 연약한 우리 자신의 모습이거나 믿음이 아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결코 거짓말 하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맹세를 굳게 믿고 구원의 확신 속에서 기쁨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에 닫힌 예수 그리스도께 깊이 우리의 믿음에 닻을 내리며 요동하지 않는 신앙의 주인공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생명임을 매일 누리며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깊이 잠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